안녕하세요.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게 지금 공원에 새겨진 것입니다만은 뭐처럼 보입니까? 우리 한반도 지도입니다. 지도. 이렇게 잘 만들어 가지고 했는데 한 마리 호랑이처럼 생겼지 않습니까? 예. 완전히 한 마리 호랑이죠. 크게 지금 이게 옛날에 우리 고구려 땅 만주 쪽을 향해 보면서 표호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니까 얼마나 웅장하고 웅비합니까? 이런 한반도가 지금 에, 허리가 잘려가지고 완전히 그 힘을 못 쓰는 지금 형국 아닙니까? 삼팔선으로 갈라져 가지고 우리 오천 년의 역사라고 그렇죠. 근데 지금 이 삼팔선 갈라져 가지고 하는 게 좀 뭐 보태서라도 한 백여 년밖에 안 됩니다. 근데 백여 년 가지고 전체가 다 그 모양으로 백 년이 우리가 잘 살게 됐다고, 백 년 속에가 일본한테 도움받았고 우리가 잘 살게 되었다고 이따위 소리도 하고 앉아갖고 이게 이 나라 꼬라지가 말이 아니에요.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. 어? 그리고 나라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들이야 그래 앉아가지고 우리 한반도 땅 하나 지키도 못하면서 중국을 보세요. 그렇게 많은 땅이 넓어도 한 치를 양보하지 않으려고 그러지 않습니까? 응? 지정학적인 땅이 제일 중요하죠. 괜히 지나가다가 좀 운동하러 나왔다가 흥분돼 가지고 좀 한 말씀 드리는데, 삼팔선 갈라지게 된 이유는 원인이 어디가 있습니까? 그 원인도 일본이 우리를 침략해 가지고 삼십육 년간 식민, 식민지로 만들었지 않습니까? 그래가지고 한 사오십 년간 남과 북이 서로 갈라져 가지고 살다 보니까 저 우쪽은 아무래도 소련 러시아 쪽하고 가깝게 인맥이 형성되고, 이 남쪽은 주로 또 미국하고 형성이 됐죠, 일본하고. 그러다 보니까 인위적으로 갈라진 거예요. 이 세상에. 그리고 역사를 안 가르친 겁니다. 일본 치하에서 일본 놈들이 원래 식민 무민화 정책으로 해서 알면 골치 아프니까 무식하게 만드니라고 역사를 안 가르쳤어요. 전혀. 지금도 똑같습니다. 지금도 똑같아요. 지금 오늘 제가 찍은 데 이천이십사 년인데 이천이십사 년 유월입니다. 근데 지금도 어디 한번 제대로 교과서에 짚어 놓은 게 있습니까?
우리 후손들한테 제대로 가르친 것이 있냐 이거예요. 이런 아름다운 음, 반도 금수강산이 아주 다 찢어졌지 않습니까? 찢어져가지고 말이 말이 꼴이 아니에요. 이거 부끄럽게 생각해야 되는데 전부 조상들한테 죄를 지면서도 부끄러운 생각을 안 한다 이겁니다. 영원히 삼팔 갈라져 가지고 남한 북한 적으로 만들어 가지고 으르렁거리면서 전쟁을 하려고 대들고, 이걸 좀 협상을 하더라도 좀 음? 유려하게 나름대로 수준 있게 해야지. 저 북한 김정은이 미친놈하고 똑같이 미친놈하고 협상하고 되겠어요? 우리 한반도가 지금 그 잘못하다가는 완전히 절단나게 생겼어. 못쓰게, 못쓰게 다 만들어버리고. 아, 정말 화딱지나요. 화딱지났어. 어떻게 하든지 원형을 보존해 가지고 통일된 국가로 앞으로 수천 년 동안 이 아름다운 궁수강산에서 살아야 되는 것이 우리 국민들의 염원 아닙니까? 이리 붙어갖고 살 거예요, 저리 붙어갖고 살 거예요. 나라가 없어져 보세요. 아무것도 아니에요. 아무것도. 천대 받고 천대꾸리 돼가지고 이리 붙어 저리 붙어. 에? 아, 자, 오늘은 여기서 그만하겠습니다만은 우리 지도를 보면서 다시 한번 생각합시다. 아.